이번에 친구 생일이라서 선수 모자 하나 사주려고 여기 왔습니다.
손님들 지나가시면서 를 따로 이렇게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코리안 특급 박찬호의 쾌투가 힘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박찬호 관련 상품은 한 해 동안 70억 원이 넘는 매출 실적을 올렸습니다.
다저스 모자하고요. 가방, 뭐 티셔츠 그런 종류를 많이 찾으시거든요.
영토스의 최승민 씨랑요. 구준엽, 강원래.
우리나라에서도 상당수의 연예인들이 이 시계를 차고 다니며 청소년의 구매 욕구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800만 원어치도 사갔어요.
젊은 여성들 사이에 폭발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 머리 두건입니다.
길거리 가다 봤는데요. 여성스럽게 이렇게 노랑 두건 한 게 예뻐서 노랑 두건 찾으러 왔어요.
한 인기 연예인이 드라마를 통해 선보이면서 유행이 돼버렸습니다.
아직까지 서태지 아이들만한 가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90년대 X세대 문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던 서태지와 아이들.
서태지 패션이나 서태지 신드롬 등의 신조어를 만들며 이른바 신세대 문화현상을 주도했습니다.
지난달 16일 경찰에 붙잡힌 탈옥수 신창원.
검거 당시의 신창원의 옷차림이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단순한 화제 이상이 되고 있습니다. 범죄자가 영웅시되는 풍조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지만은 한편으로는 이런 현상이 가능하게끔 한 우리 사회의 단면이 씁쓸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